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자, 금일은 2차전지 급등할 때 외국인이 몰래 올인한 이 주식 제2의 에코프로 텐버거 가능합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서 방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과연 어떤 종목이 텐버거가 가능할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 강태공 또 개소리한다, 뻘소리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사실상 많이 계십니다. 자, 근데 늘 저는 직접 보여드렸죠. 말만 한 적이 없어요. 자, 최근에도 분명하게 2월 7일, 자, 정확하게 2개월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테슬라 관련해가지고 수산화 리튬, 자, 에코프로 관련한 수산화 리튬과 함께 이 기업 7배는 날아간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 이브이첨단 소재라는 종목이 어떻게 됐다? 2월 달에 1,500원에 있는 종목이 17,000원까지 올라가주면서 18,000원까지 올라가주면서 지금 10배 이상 텐버거 분명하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장에 또 급등한 종목 중에 뭐가 있습니까? 상한가 간 종목 중에 KBG라는 종목이 있어요. KBG 같은 경우도 작년 11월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지금 KBG가 어떻게 됐다? 자, 작년 11월이면은 이 구간이죠. 6,000원대 소개시켜드리고 지금 2.5배 정도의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상한가 간 종목 중에 하나가 뭐다? 세토피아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세토피아 같은 경우도 작년 10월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주고, 자, 분명하게 어떻게 되고 있다. 세토피아가 오늘 상한가를 가주면서 1,000원대 있던 종목이 4,000원대까지 4배 이상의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진짜 저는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텐버거 6배, 7배 갈 종목들을 많이 소개시켜드렸고 실질적으로 정말 올라갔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뭘 한다? 오늘도 2차전지 급등할 때 외국인이 몰래 올인한 주식이 있고요. 그게 무엇인가를 봤을 때 충분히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고 텐버거도 가능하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그런 종목이 무엇인가에 대한 분석을 오늘은 좀 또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과연 지금 시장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사야 되는가? 자, 사실 시장의 분위기가 정말로 재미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뭐 한다고요? 이브이첨단 소재가 급등하는 것만 봐도 알겠지만 무엇 때문에 올라간다? 2차전지 테마 때문에, 이 테마 열풍 때문에 지금 주가는 엄청난 상승 파동을 가지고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무엇을 해야 되냐? 사실은 2차전지를 사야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다. 이거는 사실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이 2차전지 열풍 쪽 속에서 종목을 선택하기에는 사실 뭐가 존재하느냐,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알다시피 뭐하고 있다? 2차전지는 지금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차익을 하고 있어요. 차익. 그러니까 수익 실현하면서 외국인들은 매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개미만 뭐하고 있다고요? 개미만 지금 빚내서라도 2차전지를 산다라는 거죠. 우리가 옛날에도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개인들의 빚투와 함께 삼성전자, 10만전자 간다라고 하면서 빚투도 이어졌고요. 개인들이 곱버스에 몰빵한다라고 하면서 증시는 갑자기 급반등을 하게 됐고요. 그러니까 개인들이 사실 모인다라는 거는 좋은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개미 무덤이 될 확률이 크기 때문에. 2차전지가 실질적으로 지금에서 외국인이 매도한다고 하지만 제가 작년에도 방송했는데 시장이 무너질 때, 2차전지가 무너질 때 외국인들은 이때 풀매수한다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2차전지가 쭉 올라오니까 뭐예요? 외국인들은 차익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상의 2차전지를 고점에서 달리고 있는 종목. 그러니까 2차전지가 무조건적으로 나쁘다는 아니고 제가 어제도 2차전지 관련되어 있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느냐? 고점에서 달리는 종목이 말고 아직도 올라가지 않았던 종목을 사는 게 뭐 할 수 있다? 리스크 관리가 된다는 거겠죠. 자, 어쨌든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오늘도 2차전지를 소개시켜 드릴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일단은 외국인이 팔고 있는데 분명히 이 과정에서 뭐예요? 외국인이 사는 게 있거든요. 작년 시장에서도 여러분들이 다들 빤스러 나고 도망가고 아 증시 무서워하고 있을 때 외국인들은 풀매수를 했고 그게 2차전지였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에서도 외국인들이 분명히 팔고 나서 사는 게 있다라고 하면은 그게 2차전지 뭐한다? 조정 이후에 그 다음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과연 외국인들은 2차전지주를 팔고 무엇을 사고 있느냐를 봤더니 뭘 사고 있다? 자, 개미들이 2차전지에 몰린 사이에 외국인들은 2차전지를 팔고 뭐 사고 있다고요? 방산주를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방산주. 자, 일단은 뭐 여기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방산주에 올인하고 있구나, 방산주를 이제 모아가고 있구나, 지금 3조 4천억을 순매수하면서 3월 말 이후죠. 그러니까 와, 방산주의 수급이 엄청 많이 들어왔구나, 그럼 우리도 방산주를 사야겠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사실 방산주에 대한 모멘텀도 나쁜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방산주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우크라이나발 모멘텀과 함께 우리나라의 국내 이런 방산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작년에만 뭐했다? 수주가 100조 원에 돌파하면서 K방산이 올해도 달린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제 또 보면 최근에 또 어떤 이슈가 있느냐. 자, 폴란드의 방산업체 회장이 이제 방한을 하면서 20조 추가 계약을 조율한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뭐예요? 이 방산주에 대한 모멘텀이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사실 방산주를 외국인이 이런 관점에서 산다 했을 때 이게 뭐 틀린 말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좀 다르게 보고 있는 게, 지금 시장에서 방산주를 산다는 게 사실은 방산주를 사서 방산주를 산다 라고 생각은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거를 알고 가셔야 돼요. 자, 뭐 합니까? 2차전지 놓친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거 지금도 시장에서 방산주를 사라고 하죠. 근데 여기 딸려오는 게 뭡니까? 항공우주, 희토류. 그러니까 일단 희토류를 따서 항공우주가 같이 딸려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뭐한다? 방산업체 회장 방한이라고 하는데 현대로템이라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아니면 보면은 여기도 똑같죠? 이런 막 기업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좀 알고 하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우주항공 산업 기대감에 방산주도 훨훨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5% 급등하고 한국항공우주도 5만원대 강세를 보이고, 그러니까 지금은 모건스탠리 세계 우주산업 규모 1300조 수준으로 뭐 쭉쭉쭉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여러분들이 뭐 사실상에 이해를 하시는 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우주항공과 방산은 함께 갑니다. 함께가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대다수의 우주항공산업을 뭡니까? 항공산업을 영위하는 기업들이 이 방산업체로서의 이런 이 왜 여러분들이 전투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기본적인 항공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 만들겠죠. 그래서 우주산업에 대한 이런 기술력이 가지고 있는 이미 기업이, 항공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내나 방산 관련되어 있는 이런 수출이라든지 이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거고, 방산에 관련되어 있는 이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결국에 항공 쪽인 거거든요. 왜 방산도 쉽게 생각해보면 미사일만 본다 하더라도 뭐예요? 로켓이죠, 로켓. 그러니까 이 앞에 미사일 앞에 탄두가 달리냐 뭐가 달리냐에 따라서 이게 로켓이 되느냐 미사일이 되느냐, 그러니까 기술력의 차이는 크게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이게 뭐 방산주에 대한 모멘텀이다 그러니까 생각할 수도 있고, 저도 그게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저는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 이 방산주에 대한 수급 실질적으로 보면 뭐라고 합니까? 여기 아까 있지만 2차전지에 개미 몰린 사이 방산주 3호는 외국인이라고 하는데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얘네들도 우주산업을 함께하는 애들이라는 거죠. 저는 이런 방산 모멘텀이 아니라 지금 오히려 뭘 더 봐야 되느냐. 자, 여기도 나와 있지만 소부장 국산화 넘어 글로벌화, 우주 방산까지 확대.
그러니까 지금은 우주와 같이 엮이는 기업 모멘텀 자체가 우주와 같이 엮이다 보니까 방산도 들어가는 거지, 저는 오히려 우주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2조 3천억 투자한다. 소부장 세계약, 우주, 방산 함께 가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래서 진짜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 외국인이 13일 연속 순매수했는데 제2 2차전지 떠오른 종목은 뭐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집중 매수. 얘네가 지금 보면은 방산으로도 충분히 기업 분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해할 수 있지만 여기도 뭐라 나와 있어요? 마지막 블루오션으로 꼽히는 건 뭐다? 항공우주 분야라는 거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항공우주 관련해가지고 항공우주 관련 산업에 대한 투자를 하는 건데 이게 방산으로서 투자가 들어온다 라고 좀 착각을 하는, 오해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 생각해요. 자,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봤을 때 지금 이런 뭘 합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실질적으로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제가 막 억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2023년 4월 4일 당장 지지난주에 나왔던 뉴스 역시도 14일 전에 나왔던 뉴스, 아니 15일 전에 나왔던 뉴스 역시도 우주시장 개척 본격이라는 거죠. 여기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외국인들이 몰빵하는데 이게 방산주다, 방산에 대한 외국인들이 집중 투자다라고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뭐하고 있다? 우주시장 개척에 본격 추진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특히나 우주항공 산업을 여러분들이 좀 더 보시면 도움이 되는 게 뭐냐고 하면은 이런 우주항공산업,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당장 어제가 4월 4일에 뭐 했습니까? 국가우주위원회 위원장을 맡겠다고 해서 직접 챙기겠다. 그래서 4일에 국무회의를 통과한 만큼 앞으로 항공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도 언제든지 추가적으로 모멘텀이 나와준다 하더라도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지금 시장의 분위기 뭐 하고 있다고요? 다음 공모, IPO는 뭐다? 우주라는 겁니다. 우주. 여러분들 알다시피 신규 상장주가 상장되고 신규 상장주 버프로서 종목이 날아가기 시작한다고 하면은 이 종목의 섹터가 무엇인가, 이 종목의 모멘텀이 무엇인가 해가지고 그거 관련되는 종목들이 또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K우주로 몰리는 관심과 함께 공모가 이제 우주 관련되어 있는 이 공모주들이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뭐 할 수밖에 없다. 3분기 상장 목표라고 하는데 우주항공 관련돼 있는 테마가 또 형성되면서 급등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우주산업 관련되는 시장도 얼마 20년 뒤 3,500조를 예상하는 만큼 절대적으로 작은 시장이 아니죠. 이 시장에서 누가 먼저 선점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관련 수혜주들의 엄청난 상승세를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얘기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우주산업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도 눈여겨봐야 되고 그것도 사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상의 이 여기 관련된 우주항공은 정해져 있어요. 아까 한국 우주항공이라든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아니면 제가 이제 소개시켜드렸던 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아니면 AP위성이라든지, 그러니까 우주 산업 섹터는 이미 정해져 있고 여기에 관련돼서는 대다수 제가 이미 소개를 시켜드렸거든요. 실질적으로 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AP위성 뭐 이런 관련되는 종목들도 여러분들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2배에서 3배가 이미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이 2차, 3차 파동을 가지고 갈 수는 있겠지만 저는 늘 말하는 게 여러분들에게 최초이고 처음이고 싶다라는 거예요. 누구나 다 이미 올라간 종목을 가지고 이 종목이 2차 파동이 나올 거예요. 누구나 다 올라간 종목을 가지고 이 종목이 3차 파동 나올 거예요. 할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이브이 첨단 소재를 소개시켜드렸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죠. 아무도 믿지 않고 왜 이딴 종목을 소개하나 했겠지만 날라갔습니다. 세토 KBG라는 종목을 소개했을 때도 제가 분명히 이렇게 차트 분석까지 해드렸지만 아무도 믿지 않았죠. 하지만 어떻게 돼요? 날라갔다라는 거예요. 자, 세토피아라는 종목을 소개시켜드렸을 때도 뭐였다? 여러분들은 믿지 않았겠지만 이 세토피아라는 종목은 어떻게 됐다고요? 날라갔다라는 겁니다. 날라갔다. 자, 그렇기 때문에 분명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오늘도 올라가지 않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2배고 3배고 템버거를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을 저는 뭐하고 싶다, 소개시켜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오늘 여러분들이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자, 일단은 지금 산업부가 지속적이게 여러분들 항공우주, 우주항공 이런 쪽으로서 분석을 해보면요, 늘 우리나라가 연관된 이야기가 나오는 게 미국의 보잉사입니다. 보잉. 보잉사예요, 보잉사. 그래서 이 보잉사 같은 경우는 지금은 사실 항공 섹터가 이렇게 크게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뭐 별로다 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가 봤을 때 항공우주 산업이 커질수록 미국에서는 이 보잉이라는 기업이 정말 테슬라와 같은 그러한 이 우량한 기업이다 저는 생각을 해요. 전기차에 테슬라가 있다고 하면은 우주선, 우주항공에는 보잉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우리나라가 뭐 어떤 이슈가 나온다고 하면은 늘 나오는 게 보잉과의 뭐 협력, 보잉사와 뭐 한다, 거기 뭐 MOU 체결이라든지 이런 이야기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보잉과 관련되어 있는 기업에 대한 모멘텀을 좀 여러분들이 생각해봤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싶고, 왜? 우리가 테슬라와 연계돼야 크게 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종목이 자 뭐다? 하이즈항공이라는 종목이에요. 하이즈항공이 올해 뭐한다? 미국 법인 신규 설립했대요. 근데 이 법인 신규 설립한 이유가 무엇이냐를 봤더니 뭐 한다고요? 보잉사와의 협력을 강화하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요, 실질적으로 보잉사와 아무런 연관이 없다가 강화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봤을 때 뭐하고 있다? 하이즈항공은 보잉 뭐예요? 과거에도 CEO가 한국 방문하면서 1차 협력사로 부각이 됐던 만큼 보잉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 증명이 되어 있는, 증빙이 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나 이 기업이 지금 실적이 별로 안 좋습니다. 별로 안 좋은데 뭐하고 있다? 반등 기반 다지는 하이즈항공 뭐 여러분들 뭐 연속 유무형자산 손상 차손 뭐 하면서 쭉쭉쭉 나옵니다. 무형자산에서 4억 원 규모의 손상 차손 발생했다 쭉쭉 나오는데, 이런 거 어려운 내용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이런 이 내용을 봤을 때 집중하면 좋은 게 뭐냐, 그냥 이겁니다. 항공산업 회복되면서 뭐 하겠다? 흑자 전환이 목표라는 거예요. 지금 개발비 손상검사 통해 비용 처리하고 뭐하고 이런 이유가 흑전으로서의 기업을 돌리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작년부터도 봤을 때 하이즈항공이 이번 연도에 뭐 한다고요? turnaround가 기대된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 실적이 쓰레기인 이 기업이 항공우주산업 섹터로 엮이면서 이 항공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 부각이 됐을 때 추가적인 반사이익과 함께 turnaround로서의 기업의 실적 모멘텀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고 하면은 제가 봤을 때 뭐 한다? 지금 월봉상 완전 최저점에서 지금 하방 추세 돌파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4,000원 아래에서 여러분들이 여유롭게 모아나간다고 하면은 저는 10,000원에서 16,000원까지도 정말 더 크게 가준다면 텐버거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하이즈항공이라는 종목에 대한 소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늘 말하지만 이런 식의 매매, 시황적인 부분 사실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면 알겠지만 이브이첨단소재가 빠르게 가준 거지, 이 뭐예요? 지금 아까 했던 KBG 같은 경우 11월이니까 5개월, 6개월, 한 6개월 걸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지금 세토피아도 10월 말이니까 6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단기간에 빠른 시세 차익을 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의 하단에 보시면 제가 늘 말하는 게 뭐다? 이렇게 하단에 보시면 제가 링크를 이렇게 남겨놔요.
시켜드리고.
어떻게 링크를 이렇게 남겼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실시간 강태공 전문가의 무료 단타라고 해서 2094분이 들어와 있습니다. 조인 채널 누르게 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 네오리진 3% 수익 챙겼고요. 넥스트칩도 이제 수익 챙겼죠. 그래서 오늘 네오리진과 넥스트칩, 어제는 CBI 수익, 그러니까 지속적인 수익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저와 함께 하실 분들 단타 매매를 무료로 한번 따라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 100% 무료로 평생 운영할 겁니다. 절대 비용 안 받을 거예요. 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모두들 안녕!